랄라 영어 채널 스테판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고 간단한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따로 클, 따로 올려드리니까 클릭하셔서 삼십 번 내지 오십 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한 번 읽을 때 오 분 정도면 한 여섯 번인가요? 다섯 번인가요? 그 정도 돼요. 그러면은 한 오 분 곱하기 오, 육, 삼십, 한 여섯 번 정도, 예, 읽으시면 될 것 같죠? 네, 볼게요. Can I help you? 오늘은 일곱 개니까 조금 긴 것 같아요. 네. 내가 당신을 도와줘도 되나요? 이 말은 can은요, 원래 할 수 있다, 능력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내가 도와줄 수 있다, 없다, 능력이 아니라 여기서는 허가입니다. 허가. 뭐뭐 해도 된다 라는, 제가 당신을 도와드려도 될까요? 그러니까 가게에서 손님이 왔어요. 예, 고객이 와서 물건을 뭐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도움이 필요할 할 때, 그래서 어, 좀 도와드릴까요? 뭐 찾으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Can I help you? 하고 물어봤어요. Help you인데 help you, help you처럼 경음화, 된소리화 됩니다. 그래서 help you, help you, help you, help you 이렇게 돼요. Yes, 네, 좀 도와주세요. I am looking for. Look for가 아, 바로 이전에도 하셨죠? Look for, 뭐뭐를 찾으러 다니는 거죠. M I N G니까 찾고 있는 중입니다. 나는 책을 찾고 있는데요. 이 커마는 동격의 커마입니다. 동격. 책을 찾고 있어요 해도 되고요. 나는 요 책을 찾고 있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똑같은 걸 한 번 더 써줬어요. 예, 그래서 음, 요런 제목의 책을 찾고 있습니다. 요로, 요렇다, 뭐, 뭐뭐인 책을 찾고 있는 거죠. Short stories. 스토리는 원래 이야기잖아요. 네, short story 하면 짧은 이야기, 즉 단편 소설을 short story라고 합니다. 스토리의 복수형은, 그러니까 단편 소설은 음, 뭐죠? 책 한 권에 하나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들어있죠. 단편은. 그래서 stories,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여서 stories가 됩니다. Of, of는 뒤에 거 의죠. Sherlock Holmes, 잘 아시는 이름이죠. 탐정의 대명사. 그래서 Sherlock Holmes의, Holmes에서 L이 묵음이죠. 홀름스 하지 않고 Holmes, Holmes. 그래서 Sherlock Holmes의 단편 모음집이겠죠. 단편 스토리들, 단편 소설들이라는 제목이에요. 제목. 예, 이라는 책을 찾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Let me check. Let me는요, I will 하고 같은 표현이죠. 내가 뭐뭐 할게요 라는 뜻이에요. Let이 시키다예요. 나를 시켜라가 아니라 나에게 시켜라죠. 나에게 to check. 원래는 to가 있었어요. 예, to check. 점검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을 시키세요. 이 말은 내가 할게요 라는 뜻이죠. Let me open the door 그래요. Let me open the door. 그러면은 뭐예요? 나에게 문 여는 걸 시켜. 이 말은 내가 문 열게 라는 뜻이에요. Let, let me가 무슨 뜻이라고요? 나는 뭐뭐 할게, 내가 뭐뭐 할게 라는 뜻이에요. 발음은 let me보다 좋은 발음이 고급 발음입니다. 고급 발음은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여기 스타카토 let me, let me, let me, let me 라기보다 let me, let me. 그래서 영어는요, 기본적으로 부지런해야지 잘해요. 이거 스타카토 찍기 귀찮거든요. 스타카토 발음하기 귀찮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잘 지킴으로써 상당히 깔끔한 발음이 돼요. 그래서 내가 말했는데 외국인이 오, 어디서 배웠어 영어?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러면 어, 랄라 잉글리시의 스테파니한테 배웠다고 꼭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let me open the door. Let me check이죠. 여기서는요. 네. 그래서 나에게 확인하다, 점검하다, 확인하는 것을 시키세요. 내가 확인해 볼게요. The book list, 책 목록이죠. 책 목록을 요즘 이제 컴퓨터로 확인하죠. 책 목록을 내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I will 보다 let me가 훨씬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는 거죠. Let 시켜라 라는 시키다 라는 사역동사라고 그래요. 사역동사 뒤에는 원형이 와야 돼요. to가 못 와요. 그래서 어, 뜻은 나에게 확인하다, 시키다. 말이 안 되죠. 확인하는 것을 시키세요. 그래서 뜻은 해석을 해줘요. 그렇지만 무서워서 let 무서워서 to가 못 옵니다. Let me to check 그런 문장은 없고 틀린 문장입니다. Let me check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책 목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는 뜻이죠. Let me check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소리가 나죠. 무슨 소리가? 키보드, 자판이죠. 자판을 타이핑하는, 타이프가 이제 타자 치는 거죠. 타이프에서 e를 없애고 ing 붙인 거죠. 어, 자판을 두들기는, 타이프하는 소리 이렇게 되죠. 예, 자판 두들기는 소리가 납니다. 라는 거죠. Here it is. 여기 있군요. 이 말이죠. 여기에 그것이 있다. 이렇게 되죠. 예. 그것은 뭘 가리킵니까? 셜록 홈스의 단편 소설들이가 되는 거죠. 예. Can I borrow it now? I가 주어죠. 내가 그것을 지금 빌려도 됩니까? 빌릴 수 있나요? 가 되는 거죠. Borrow, 빌리다, 빌리다. 빌려오는 게 borrow. 빌려주는 건 lend죠. Lend의 반대말입니다. Lend 빌려주다, borrow 빌려오다. 내가 그것을 지금 빌려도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Yes. Yes 다음 생략된 건 뭐였어요? Yes, you can이죠. Can으로 물으면 can으로 대답해요. 하지만 누구나 알 수 있으니까 그냥 생략해 버린 겁니다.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당신은 아이디 카드가 이제 그 학생이면 학생증이고 신분증이죠. 신분증. 그래서 예, 그래서 신분증 identification 신분인데 줄여서 아이디 줄임말 대문자로 써요. 둘 다. 그래서 아이디 카드 신분증을 당신의 신분증을 갖고 있습니까? 그랬어요. 신분증이 있어야지 빌려주는 거죠. Sure, 물론이죠. Of course랑 같죠. Of course. 혹은 certainly, certainly랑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입니다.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가 됩니다. Here you are는 그대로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당신이 여기 있다. 근데 이런 뜻을 쓰는 게 아니라 아까 here it is처럼 여기 있습니다 하고 물건을 건네주면서 여기 있다라는 뜻이에요. Here it is도 돼요.
뭐랑 같다고요? Here it is랑 같습니다. 예, 만약에 두 개를 줬어요. 두 개를 줄 때는 here it is가 아니라 here they are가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어, here it is, here they are 할 때는 한 개, 두 개를 따져야 되고요. 그냥 here you are 하면 한 개를 주든 백 개를 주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here you are 하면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물건 줄 때 사용하는 거다가 됩니다. 그래서 너가 여기 있다는 아니고요. Please remember to. Remember to는요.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뭐뭐 할 것이에요. 미래에 할 것이에요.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까먹지 말라는 거예요. Bring it back. Bring은 가지고 오다. Back은 다시 되, 되가져오다. 그러니까 반납하라는 거죠. 그것을 되가져오는 것을 어, 기억하세요. By는요. 뭐뭐까지, 뒤에 것까지예요. April 사월이죠. 사월 십칠 일까지는 어, 그것을, 그것은 그 책 이름이 책이죠. 책, 셜록 홈즈 책을 되가져오는 것을 기억하세요. 까먹지 말고 꼭 갖고 오세요. 라는 거죠. 네. Bring it back 이렇게 되는 거고요. By는 뭐뭐까지인데요. Until도 뭐뭐까지란 말이에요. Until과 by의 차이도 몇 번 나왔었는데 어, 들으신 것 같나요? 기억이? <laughs> 예, 일 번부터 하신 분들은 기억이 날 수도 있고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가물가물하다가 정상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삼 년이 걸립니다. 절대 이거 일 년 반 만에 안 나와요. 네. 그래서 until 뭐뭐 할 때까지인데요. 이거는 그때까지 계속해서 해야 돼요. 그리고 by는 그 이전에 끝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맨날 뭐죠? 어, 그 예문으로 드는 거. 엄마 시장 갔다 올 테니까, 엄마 시장 갔다 네 시에 올 테니까 네 시까지 피아노 치고 있어. 그러면 until일까요? by일까요? 네 시까지 피아노 치고 있어. 한번 딱 피아노 치고 끝내는 거 아니죠. 그때까지 계속 치고 있으라는 거예요. 이건 until이에요. 뭐뭐 할 때까지 계속입니다. 예. 엄마 시장 갔다 올 테니까 그때까지 숙제 끝내놔. 그러면은 until이에요, by예요? 그건 by입니다. 왜냐? 엄마가 네 시에 오시는데 한 시에 숙제 끝내놓고 세 시간 놀아도 상관없어요. 그냥 숙제만 완료시키면 돼요. 이거는 by는 완료의 의미예요. Until은 계속의 의미고. 네, 그래서 음, 그때까지 어, 뭐, 뭐 하고 있어? 그러면은 그때까지 계속, 있- 그때까지 서 있어? 그러면 계속 서 있어야 되는 거죠. 앉으면 안 돼요. 근데 그때까지 뭘 끝내놔라. 그러면은 그 이전에 열두 시에 끝내고 놀아도 됩니다. 그래서 그 이제 네 시에 와서 엄마가 숙제 검사만 하면 되지 숙제를 앉아서 하고 있을 필요는 없는 거죠. 그 이전에 끝냈으면 완료와 어, 둘 다 똑같이 뭐뭐까지 뒤에 것까지지만 이거는 계속 해야 되는 것. By는 그 이전에 아무 때나 끝내놓으면 끝내놓기만 하면 되는 것 이렇게 되죠. 또 하나 있죠. April 하지 않고 April, April. 뿌 발음이 나요. 이게 경음화 된 소리가 됩니다. April, April, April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날짜는 항상 서수를 읽어요. 세븐틴 아니고 seventeenth. 쓸 때는 상관없어요. 쓸 때는 이렇게 써도 되고 그냥 April seventeen이라고 써도 돼요. 쓸 때는. 그런데 읽을 때는 이렇게 써 있어도 seventeenth라고 읽어야 됩니다. seventeenth. 그래서 어, 영어에서는 사월 십칠일이라고 하지 않고 사월 열일곱 번째 날 이렇게 꼭 얘기합니다. 그래서 April eleventh, 아, seventeenth 되죠. 이것도 April seventeenth가 됩니다. 네. 그래서 어, 그것을 사월 십칠일까지는 되가져오는 것을, 다시 가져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예, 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월 십칠일까지 이것도 완료니까 뭐예요? 사월 십일일 날 갖다 반납해도 되는 겁니다. 그때까지 계속 갖고 있을 필요는 없는 거죠. 예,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문장 더 많아서 살짝 긴 느낌이 있는데 그동안 많이 실력을 쌓아 놓으셨으니까 별로 힘들지 않으실 겁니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네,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음, 한 번에 여러, 한 번에 뭐 십 분 하기는 머리가 아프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클릭하시면 오 분 정도 따라 읽으세요. 신나게 따라 읽으시고, 딴 거 하시다가 또 와가지고 또 오 분짜리 클릭하셔서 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시간 날 때마다 많이 많이 반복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